마이크를 잡았고요. 저는 이제 극중에서 고독희라는 인물로 이렇게 분장해서 공연을 했었어요. 이 루나틱이라는 작품은요, 우리 한국 뮤지컬계에서 되게 중요한 작품인데, 원래 사실 우리가 뮤지컬 생각하면은 약간 외국 작품들을 생각하시잖아요. 제가 첫 곡, 두 번째 곡도 다 외국에서 저작권 사와가지고 이제 비싸게 올린 작품인데, 그런 뮤지컬들이 되게 많았던 시절에 백지연 씨가 이제 우리 것에 뮤지컬을 만들자, 우리도 잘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선보였는데 그게 되게 잘 됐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한국의 소극장 창작 뮤지컬들이 막 나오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거든요. 이 뮤지컬 루나틱은요, 어, 사실 어, 정신병원에서 일어나는 에피소드 이제 이런 이야기고, 저는 극중에서 어, 정신병자 역을 맡았고요. 거기서 이제 굿닥터와 이제 환자 역할이었는데, 어, 이 정신병을 낫기 위해서 이제 심리치료극을 하는 것부터 극이 시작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에피소드별로 작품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이제 뭐 극 속에는 이제 뮤지컬 직접 보시면은 다 아니까, 그리고 스포일러라서 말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작품을 통해서 좀 좋게 느꼈었던 건 연출님이 저한테 그랬었어요. 지영아, 너는 삶을 좀 있는 그대로 사랑해봐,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그때 제가 작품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작품을 하지 못하는 기간을 거의 살아있지 않고 전 죽은 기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태도의 차이를 보시고 있는 그대로 그냥 너의 하루하루를 주어진 대로 사랑하면은 언젠가 되게 이미 너는 좋은 배우가 되어 있을 거고 넌 좋은 걸 하게 될 거야, 이런 메시지를 주셔가지고 그 말이 좀 오히려 제 기억에 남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제 말을 마무리하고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건데, 어, 사실 저는 이 곡을 하면은 되게 기분 좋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들이 삶에서 갖고 있는 그런 고민이나 그런 약간 아픔들을 좀 녹여주는 그런 개인적인 그런 감상을 주는 곡이라서 좋아하는데, 특히 약간 재즈, 재즈한 곡이에요. 그래서 되게 어, 여러분들도 좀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약간 아까는 조금 틀렸어요. 하지만 여러분 저를 되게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곡은 좀 재밌게 좀 잘 해보도록 노력할게요. 그럼 마지막 곡 루나틱의 Good Doctor라는 곡 들려드리고 마지막 무대 마무리하겠습니다.
여러분 매일매일 사는 게 재밌나요? 모든 게 맘대로 되나요? 하지만 그럴 리 없죠. 하루에 열두 번도 더 미쳐버릴 것만 같은 일들이 생기죠. 그럴 땐 이리 오세요. 내가 다 고쳐줄게요. 난 굿닥터. 증상을 얘기해봐. 솔직하게 털어놔. 정확하게 진단을 해줄 테니 부끄러워하지 마. 모두 고쳐줄 테니 나는 굿닥터. 새하얀 병실에 환자의 미소가 나에게 저들과 함께 사는 게 행복이지요. 일만한 기쁨도 없죠. 두루두루두루두. 증상을 얘기해봐. 솔직하게 털어놔. 정확하게 진단을 해줄 테니 부끄러워하지 마. 모두 고쳐줄 테니 나는 굿닥터. 머리가 이상할 땐 나에게로 와. 나는 굿닥터. 오, 난 좋은 의사야. 오, 난 굿닥터. 감사합니다. 최지영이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저 때문에 혹시.